반갑습니다. 십이 년 동안 음주운전 면허구제 업무를 담당해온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은 모두다행정사 카페에 주신 질문들에 대해서 양질의 질문을 선별해 영상으로 제작해 답변을 드리는 시간인데요. 제가 드리는 큐 앤 에이에 대한 답변은 모두 무료입니다. 주차장 후진주차 음주 단속 경찰조사 히리고고고님.
주차장 후진주차 음주 단속에 적발됐습니다. 농도는 영 점 일오일이고요. 경찰조사 받기 전입니다. 주차장 음주운전으로 면허구제 받으신 분 계시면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참고로 차단기가 없는 삼 면이 막힌 경비원이 항시 있는 매우 협소한 주차장입니다. 라고 써있네요.
자, 오늘은 주차장 음주운전에 대한 질문에 남겨주셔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차장 후진주차로 음주단속에 걸리셨고요. 농도는 영 점 일오일 퍼센트, 현재 경찰조사 받기 전으로 면허구제는 어떻게 받으면 되는 걸까요? 라는 질문 남겨주셨는데요. 적발된 주차장의 상황은 차단기가 없고 삼면이 막힌 경비원이 항시 있는 매우 협소한 주차장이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주차장에서 음주운전을 적발된 경우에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그 장소가 도로교통법상 도로에 해당하는지 여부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주차장이 도로로 인정될 경우 일단 음주운전과 동일하게 처벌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불특정 다수인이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는 곳인지 여부인데요. 만일 누구나 출입이 가능한 구조라면 도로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고 외부인의 출입이 제한된 구조라면 도로가 아닌 곳으로 볼 여지가 생기는 거죠. 주차장에서 적발된 음주운전이 실제로 성립되지 않기 위해서는 몇 가지 요건들을 확인해 봐야 합니다. 해당 장소가 외부 통제가 가능한 구조인지, 차단기나 경비실이 있는지, 카드키나 비밀번호가 있어야만 출입이 가능한지가 주차장 요소를 확인하는 가장 중요한 판단 요소가 됩니다. 만약 아파트 단지나 대형 마트 주차장처럼 외부 차량이나 사람이 자유롭게 드나드는 구조라면 도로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이런 부분은 단순히 폐쇄된 구조라고 해서 곧바로 도로가 아니다라고 해석되지는 않기 때문에 구체적인 구조와 통제 방식에 따라 또 판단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즉 주차장에서 적발된 음주운전의 경우 일반적인 도로에서의 음주운전보다 현장 상황과 사실관계가 훨씬 중요하게 작용하겠죠. 그래서 단순히 적발되었다고 해서 바로 처벌로 이어지는 건 아니며 상황에 따라 구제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이런 판단을 위해선 현장 구조나 당시 정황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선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혼자 판단하기보다는 전문가와 함께 법리적으로 따져보는 게 훨씬 유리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 모두다행정사 카페에서는 양형자료 매뉴얼을 비롯해 면허 구제를 위한 매뉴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아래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넘어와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